아휴, 얼마나 좋을까.
이 집에 이사 와서 한 3주 동안은 바빠가지고 시내를 잘 돌아다니질 못했어요. 그래서 이 마을에 뭐가 있고 어디에 뭐가 있고 이걸 잘 몰라서 오늘 제 동네 산책도 할 겸 그 인프라도 좀 알아보자. 겸사겸사 가벼운 마음으로 나갔습니다.
아, 근데 한번 파악해야 돼.
양주시 구경 가자, 양주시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평화로운 도시. <laughs>
기분 되게 좋아 보인다.
치과. 어떤 가게들이 들어오는지 체크를 해야지. 이비인후과 개원 확정. 오케이. 그리고 한의원 확보. 그리고 31가지 아이스크림. Good.
인프라가 좋네, 여기가.
살기 좋은 곳. <laughs> 아, 한식 뷔페.
한식 뷔페 좋다. 아,
바로 집 앞에 있어요.
야, 단체 환영이라잖아. 양이 많다는 얘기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여기가 뭐가 많네. 오케이.
이게 새로 이사 가면 저런 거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다.
맞아, 맞아. 좋아, 좋아. 완벽해. 완벽한 집이다, 진짜. 아, 여기가 천이 있더라고요.
아, 좋아, 좋아.
중앙공원 가는 산책로구나. 해바라기도 많고. Good. 합격.
우와.
아, 동네 산책로 있는 거 진짜 좋다.
아, 날씨 좋다.
날씨가 어디가 좋다는 거야?
마음의 날씨가 좋은 거지.
그럼.
비가 오네. 비가 오네. 비가.
이때는 비가 와도 좋고.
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야.
아우, 비바람이 몰아치네.
느낌 있지 않나요?
어디가?
파리 같잖아요.
파리요?
아이고, 비가 많이 오네.
비가 많이 오네.
뭐야? 어우, 나 태어나서 해바라기 저렇게 처량하게 보이는 거.
아니, 갑자기.
와. 이거 저 괴물에서 봤던 저건데.
아, 이것도 나름 느낌이 있네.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니까 오히려. 멋지다, 멋지다.
뭐가 자꾸 멋지다는 건 이렇게 나오는데.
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밤에 들려오는
긍정적이야. 마음만 맑았으면 됐지.
봄바람 휘날리.
바지 다 젖은 거 아니야?
청바지 싹 젖었네 그냥.
바지가.
울려 퍼질 이 거리를. 여긴데? 아, 2층에 있구나. 오, 야, 비. 아, 좋다.